주식사냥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사일 시간입니다. 어, 십일월 삼일 어제였죠. 어, 우리나라 증시가 결국 사천이백 포인트 돌파했습니다. 코스닥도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 자, 오늘은 짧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이제 우리가 여전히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십일월의 주도주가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핵심 포인트 딱 세 가지 뉴스 기사를 가지고 제가 앞으로의 시장에 대한 부분들과 또 어떤 종목군들이 계속적으로 강할 수 있을지, 우리가 지금 변곡점에 놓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곡점에서 수익을 점차 낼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사실 어떤 게 있어요? 반도체, 그죠? 반도체나 또 지금 로봇, 오늘 둘 다 급등했거든요. 근데 이제 로봇이나 반도체 같은 경우 여전히 우리나라 유망 산업이고 앞으로 미래가 달려있는 미래 먹거리죠. 그런데 반도체 로봇에 대한 수급이 조금씩 이동해 가는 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지금 모두가 집중되어 있어요. 혈안되어 있어요. 여기 우리가 여기에 너무 혈안, 현혹돼서는 안 돼요. 그렇죠? 우리가 시장을 바라봤을 때 다 시장에 관심은 다 여기에 몰려 있어요. 저도 여기에서 단기적인 트레이딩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우리가 어, 지금 들어가서 이거를 장투해야 되겠다라는 마인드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삼성전자가 십일만 돌파했고 또 SK하이닉스가 육십만 원 돌파했기 때문에 서서히 이제 그런 관심도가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우리가 여기 관심도에서 벗어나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벗어난 자금들이 어디로 갈 것인가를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은 딱 세 가지 뉴스 기사로 제가 어, 매듭을 짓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일단은 어, 첫 번째 소식은요. SK하이닉스 이제 투자 주의 종목, 이거 별거 아니거든요. 사실은요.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어, 그만큼 주가의 흐름이 과열되어 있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예요. 물론 뭐 소-, 그런 얘기 많이 말씀하시죠. 오히려 이런 투경, 투주 바꿔서 올라가려면 올라간다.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올라갈 수 있긴 하는데 SK하이닉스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SK하이닉스라는 에이치비엠의 차세대 이 에이치비엠이 또 엔비디아에 공급이 되고 여러 유수의 기업들에 납품이 되는 거 다 좋은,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선반영되고 있다가 갑자기 뭔가 어떤 악재가 딱 하나 생겨버리면 주가가 바로 고꾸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SK하이닉스가 앞으로 뭐, 뭐 지금 백만 원 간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지금의 흐름에서 백만 원까지도 갈 수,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할 수 있거든요.
오히려 저는 이게 이 세력들의 노림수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SK하이닉스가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SK하이닉스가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에서 SK하이닉스를 따라붙는다, 삼성전자 따라붙는다, 요거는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칠십만 원, 팔십만 원 간다 하더라도 우리가 요의 이 섹터에만 우리가 혈안되어 있을 필요가 없죠. 왜냐면 지금은 뭐기 때문에요. 시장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지금의 시장이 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대형주 위주로 다 올라가고 있어요. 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나 뭐 효성중공업 또 이런 대형주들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자금들이 결국에는 이동, 어디로 이동할 것인가가 더 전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자금들이 결론적으로는 이익 실현을 하면서 이동해 나갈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볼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떤 걸 봐야 한다고요? 바이오를 봐야 된다고요. 바이오. 바이오를 봐야 돼요. 그 바이오에 지금 오늘 뭐가 터졌어요? 시그널이 터졌어요. 신호탄이 오늘 터졌어요. 수급 이동의 신호탄. 어떤 부분에서요? 오늘 알테오젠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모처럼 오십만 원대 돌파하면서 또 오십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삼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이제 완전 연고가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신고가를 가는 모습이라고 하면 코스닥도 이제 달려줄 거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럼 상대적으로 이제 코스닥이 올라가고 이제 코스피가 조금 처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장대 양봉의 이런 부분이 사실은 어, 더 긍정적인 부분들보다도 한 번 더 땡기고 나서 이제 조정을 줄 수 있는 시그널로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요즘에 시장의 트렌드가 어때요? 양봉을 주고 조정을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양봉을 주면서 사-, 사람들을 끌어당기거든요. 그리-, 그리고 나서 음봉 때려버리잖아요. 음봉 때려버리고 짧게는 일주일, 길면은 뭐 한두 달 정도 조정을 받잖아요. 그렇게 해서 다 세력들이 털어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코스피가 이 상승이 거의 다 일단 이 상승이 일단 일 차 상승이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코스피보다는 이제 코스닥 쪽으로 자금이 이동할 거다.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 차 전지의 반란이죠. 삼성 에스디아이의 반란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결국에는 이제 그 테슬라 이에스에스 배터리를 납품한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뭐가 중요하냐면 결론적으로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테슬라에 납품하는 거, 뭘 납품한다고요? 이에스에스. 그래서 이 차 전지라는 것도 결국 다 같은 이 차 전지가 아니라는 사실. 그렇죠? 이 차 전지라고 특히 우리가 삼원계 배터리라고 해서 기존의 뭐 리튬이라든지 또 코발트라든지 니켈 요런 것보다도 이제 봐야 될 건 뭐라고요? 이제는 이에스에스.
배터리, 그 다음에 차세대 배터리, 즉 뭐죠? 전고체, 뭐 나트륨 배터리, 요런 쪽을 봐야 돼요. 특히 이에스에스는 에이아이하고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배터리와 관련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 꼭 찾아보셔야 되고, 또 전고체 배터리 요것도 계속적으로 살-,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내일 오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가 왜 오를까? 이차 전지의 캐즘을 돌파할 수 있는 돌파구, 출구가 나오고 있다. 그게 어떤 거다? 이에스에스고 전고체 배터리. 요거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오늘 어떤 뉴스가 나, 나왔냐면요. HLB가 드디어 글로벌 자금을 유치받았습니다. 어, HLB 사상 처음으로 글로벌 자금을 유치를 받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유, 이 이천억 원 정도를 이제 투자하겠다. 누구냐면 LMR 파트너스라고 하는 데인데요. 영국계 자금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굉장히 뭐 이천구 년도에 설립된 자산 운용사로 약 백억 달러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고, 중요한 거는 이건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이 사람들은 뭐냐면, 어, 기업 사냥꾼 형태가 아니고 이제 어떤 장기적인 어떤 모멘텀, 이 신약 모멘텀의 성공을 조금 더 베팅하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천억 원이라는 사실이고, 그리고 이천억 원이라는 사실을 뭐 신주 인수권 부사채라든지 또 HLB 생명과학의 오백억, 오백만 달러 규모의 이제 이비 교환사채를 인수를 한 건데, 중요한 거는 이것을 뭐 십오 퍼센트 정도만 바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이제 해외 에스크로 계좌 예치가 되기 때문에 엘레바 테라퓨틱스에서 신약 개발을 용도로 활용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HLB에서, HLB, 한국의 HLB가 이 리보세라닙을 개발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임상은 미국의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주도하는 거예요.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돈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에이치엘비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뭐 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뭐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조기 푸, 푸, 그 옵션 상한 자금들로 뭐 사용이 될 수도 있겠죠. 이제 전환사채 사-, 저기 청구 자금으로 사용될 수 있겠지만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순수하게 엘레바, 미국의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신약 개발 자금으로 이용할 수 있고, 그렇게 지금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장치를. 그래서 지금 뭐 리보세라닙과 지금 캄렐리주맙 항-, 항소제약의 그 임상을 주도하는데 사용하면서 플러스 그 다음에 지금 담관암도 지금 치료제도 개발을 하고 있죠. 리라프라 푸그라티닙. 요것도 지금 이제 내년 일월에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의 엔디에이 신약 허가 신청을 내놓을 예정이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 이 엘엠알 파트너스가 기업 사냥, 어떤 나쁜 부정적인 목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신약 개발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높게 쳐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또 다른 또 조건이 뭐냐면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또 지금 연 오 퍼센트 단일금리, 그 다음 패러티라고 하는 주가를 전환가격으로 나눈 비율, 이것이 결론적으로는 지금보다 발행가보다 백십오 퍼센트 이상 달성될 경우 행사할 수 있다. 약 오만 원대 후반 정도, 고정 때부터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이 신주 인수권 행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주가에 대한 흐름이 좀 더 올라갈 거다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풋옵션은 언제 할 거다? 약 삼 년 뒤에 할 거다 라는 부분들로 인해서 에이치엘비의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신약 개발 자금을 만들어냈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자금의 첫 유치이기도 하면서 나름대로의 신약 개발 자금으로서 안정적인 자금이 들어왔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 행사하기까지는 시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제 생각에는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에이치엘비는 정말 새로운 또 역사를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어, 에이치엘비에 대한 부분들도 이런 이 영향으로 인해서 시간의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결국에 이제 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거는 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요. 결국은 뭐예요? 반도체 로봇이 오늘 강하게 움직였어요. 근데 이 반도체 로봇이 어디로 가고 있다? 바이오, 또 이차 전지로 가고 있다. 근데 이차 전지는 그것도 이차 전지도 구분을 지어야 돼요. 어떤 구분이요? 삼원계가 아니라, 삼원계가 뭐라고 했죠? 뭐 니켈, 뭐 코발트, 또 리튬, 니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제 뭐 차세대 배터리 어떤 거요? 이에스에스, 그 다음에 전고체. 이거는 내가 제가 누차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미 어떤 종목군인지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바이오는 오늘 누가 강했죠? 알테오젠이 강했죠. 알테오젠이 오늘 거의 전고점 뚫기 직전의 모습, 이거는 이제 코스닥의 상승 신호, 신호탄이다 라고 이제, 어, 보기 때문에 알테오젠, 그 다음에 뭐 그 밖에 이제 HLB 오늘도 좋은 모습이 또 나왔고, 또 에이비엘, 에이비엘 바이오도 좋은 모습이 나왔고요. 리가켐 바이오도 마-, 좋은 모습 나왔고, 그래서 어, 이차전지 바이오 이쪽으로 우리가 계속 컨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